남구청장 재선거와 울주군의원 보궐선거가 내일 울산지역 여든아홉 개 투표소에서 진행됩니다. 울산의 사전투표율이 전국 평균보다 크게 낮은 가운데 선관위는 투표 독려에 나섰습니다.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각 후보 진영의 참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투표지 분류기 모의 시험이 마무리됐습니다. 공정하고 정확한 개표를 위한 겁니다. 투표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남구 칠십 개, 울주군 열아홉 개 투표소에서 진행되고 개표는 신일중학교와 울주군민체육관에서 하게 됩니다. 투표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고 마스크와 체온 측정, 거리두기 등 방역지침 준수도 필수입니다. 일시적 외출이 허용된 코로나 자가격리자는 전담 공무원의 안내에 따라 저녁 여덟 시 전에 투표소에 도착해 다른 선거인이 투표를 마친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임시기표소에서 하게 됩니다. 따라서 개표는 빨라도 여덟 시 삼십 분쯤 시작될 전망이고 방송사 출구조사는 여덟 시 십오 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. 울산의 사전투표율은 전국 평균 이십 점 오사 퍼센트보다 크게 낮아 선관위는 투표 독려에 나섰습니다.
사전 투표와는 다르게 정해진 투표소에 가셔야만 투표할 수 있으니 출발 전에 잊지 말고 투표소 확인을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안심하고 투표소에 오셔서 지역의 미래를 책임질
세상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하고 강력한 권리인 투표. 유권자들의 한 표 한 표가 소중한 이유입니다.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.